왜 그래? 다리 왜 절뚝거려? 발 아파? 오랜만에 구두 신어서 그런가? 음, 좀 못 걸을 것 같지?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앉아봐. 걸터 앉아봐. 뒤에 조심하고 안 넘어가게. 음, 여기 잡고. <gasps> 뭐야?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부었어? 아, 아, 이것 때문에 여기 이렇게 부어가지고 계속 아팠구나. 이게 아, 아파? 어. 아니, 이런데 어떻게 걸어 다녔어, 계속. 아, 큰일 났네. 음. 자기도 이렇게 된지 몰랐지. 엄청 땡땡 부었다. 그 옆에 발부터 줘봐. 어, 여기도 똑같네. 여기가 부었네. 구두가 잘 안 맞나 보다. 둘 다 이쪽에만 이렇게 부은 거 보니까. 아이고, 좀만 빨리 알았으면은 이거 오늘 못 돌아다니겠다. 자기야, 그냥 빨리 차로 가자. 음, 아, 난 이런지도 몰랐네. 아이고, 발 똥똥 부었어. 음, 어쩐지 계속 쩔뚝쩔뚝거리더라. 음, 어휴, 마음 아파. 어휴, 부었어. 일단 업혀. 차까지 가자. 아이, 뭘 그냥 가야. 빨리 업혀. 기다려봐. 치마 입었으니까 이거 두르고 그리고 가자. 자, 업혀. 아니, 어떻게 저렇게 부을 때까지 그냥 이렇게 구두를 신고 다니냐고. 마음 아프게.
그리도 걷는 게 좋나? 응. 뭐 벚꽃은 뭐 집 앞에도 있고 운동화 신고 구경해도 되는데. 나랑 이쁘게 사진 찍고 싶었어? 참. 운동화 신어도 이쁘게 나온다. 그리고 오늘 구두 신고 와서 더 이뻤어. 옷하고 잘 어울리더라. 그래도 응? 이렇게 오래 걸어다닐 때는 구두 신지 말고. 발 아프니까. 다음에도 업어달라고? 아, 요즘 허리가 좀. <laughs> 아, 장난이고 업어줄게. 나 허리 완전 튼튼하다. 응. 일단 차에 가서 내가 약국 가서 뭐 좀 사올게. 뭐 바르는 거라도. 완전 부어가지고 조금 가라앉혀야 된다. 아이고, 완전 이쁜 둔팅이야. 아주 이쁜 둔팅이.